일과 취미를 모두 잘 해나가기는 쉽지가 않다. 자신의 업을 잘 꾸려가면서 취미 활동을 통해 전문 작가 칭호를 받는 사람은 더욱 흔치가 않다. 취미는 재능과 지혜처럼 훈련되어 빛을 낸다고 말했던 스페인의 작가 지 그라시안 모랄레스의 말대로 취미를 넘어 전문 사진작가 대열에 오른 철강인이 있다. 그 주인공은 블루카이로스의 고원재 사장이다. 그는 철판에 피는 녹의 극적인 순간을 카메라 파인더로 담아내 엘랑비탈이란 사진 전시회를 열었다. 스틸프라이스가 만난 사람 네 번째 인물로 고원재 사장을 초대한다. 고원재 사장은 철스크랩 회사 블루카이로스를 운영하는 사업가이다.
마르는 과정에서 여기는 빨리 말랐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마르는 과정.
그의 사업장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소나무 사진이다. 설악산 공금성에서 800년 된 소나무를 찍은 이 사진은 브라질 포르탈레자 주정부 접견실에 비치되어 있고 동국제강 회장 집무실에도 걸려있다. 또 정주영 회장의 10주기 추모 사진전에 초대받은 작품이기도 하다. 고원재 사장은 사진작가로도 이름이 높다. 그의 작품집 엘랑비탈에는 철의 녹을 예술로 승화시킨 갖가지의 사진들이 담겨있다.
이 사람은 가장 가까이에 있으면서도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산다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 고철업을 30년 이상을 하면서 또 사진을 찍어왔고 그동안에 돌아다니면서 그 소재를 찾아서 대상을 찾아서 사진을 찍으러 다녔는데 제가 아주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한 5년 전부터 어려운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는 일요일도 없이 일을 했었고 또 이렇게 잠자는 시간 이외에는 거의 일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빙켈만이라는 철학자가 있는데 취미는 또 다른 인생의 맛이다 이런 <clears throat> 공부했던 게 기억이 났어요. 철판에서는 늘 해체와 생성이 늘 반복을 하게 돼 있어요. 공기와 접하게 되면 녹이 발생하게 돼 있는데 이게 겨울에 피어나는 녹, 여름에 피어나는 녹, 봄에 피어나는 녹이 그 차이가 있더라고요. 조미재료인 소금도 한번 뿌려보고, 또 식초도 한번 뿌려보고, 또 설탕도 한번 뿌려보고, 또 식용유도 한번 뿌려보고, 그렇게 해서 그 다음날, 그러니까 저녁에 퇴근할 때 물로 싹 철판을 청소해 놓고 그렇게 한번 각 하루하루 틀리게 이런 조미재료를 뿌려봤던 동기 속에서 이 녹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이걸 사진으로 촬영한 거죠. 늘 도전이죠. 대상에 대한 늘 도전. 항상 도전. 이 대상에서 존재하는 의미가 어떻게 나한테 이야기를 걸어오는지, 나는 이렇게 열반에 드는 부처인데 이걸 찍으면 어떨까라는 이야기가 들어올 때 그걸 찍어만 주면 되는 거죠. 좀 특이하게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대화하면서 찍는, 곤충도 하나의 생명이기 때문에 제가 설탕물을 뿌려봤어요. 다음날 아침에 오니까 곤충들의 공동묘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설탕을 안 뿌렸죠. 해 뜨기 전에 바라는 그 색온도차에 따르는 그 변화, 또 해가 떴을 때 일어나는 변화, 그리고 해가 식초를 뿌려서 그 식용유를 뿌려서 말를 때 일어나는 변화, 이게 이제 녹하고 같이 일어나는 변화. 그래서 아주 이번 촬영은 내 생활은 어려웠지만 그 머릿속의 사진 세계는 상당히 행복하게 찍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 많은 그 소설가나 또는 미술가 이런 분들이 보면은 그 아주 극한 상황에서 좋은 작품이 많이 나왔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고원재 작가님께서도 이제 그 어프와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독특한 사진 세계를 지금 만들어내셨어요. 거기서 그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그런 작품이 나왔을 경우에 그때 얻는 희열은 어느 정도입니까?
그 희열은 그냥 아, 그랬구나 그거였고, 이 작품의 태동은 어떤 대상에 대한 몰입에 의해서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몰입이라는 거는 나의 어떤 꿈도 될 수도 있고 어떤 현실에 대한 어려움에 대한 어떤 망각이 될 수도 있고, 그 발생되는 과정을 그 작품으로 형상화 시켰습니다.
제가 이제 작품 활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를 발표하지 않으면 불안한 감. 늘 내가 작가로서 항상 발표할 수 있는 뭔가 이런 작품의 세계에서 계속 떠돌아다니면서 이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었겠나.
일종의 사진 작가로서의 어떤 새로운 걸 발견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한테 사진 작가로서 내가 찾아낸 것을 일반인한테 공개해야 되는, 발표해야 되는 어떤 그런 책임감, 의무감 이런 거라 말씀이시죠.
네. 네. 예. 예. 의무감, <laughs> 책임감. 네. 예, 그렇죠. 그냥 취미입니다. 취미는 취미일 뿐입니다. 나의 인생의 또 다른 곁가지지, 그게 무슨 이것으로 다시 인생을 바꾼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제2의 취미는 또 없으신가요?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이번에 지난 추석 때 부산에서 통일전망대까지 한 600km 정도를 4박 5일에 걸쳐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는 못하고 중간에 모텔에서 자면서 종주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탈이 아닌 이 현실에서 떠나는 행복감. 근데 이게 혼자만의 아무 생각 없이 떠나는 목적지는 있는데 이게 나의 어떤 행복의 종합 선물 세트가 아닌가. 그래서 역시 사람은 이 자리에서 한번 떠나보는 것도 괜찮다. 그걸 제가 이번에 아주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고원재 선생님께서는 고철, 사진, 여행, 자전거 이런 단어가 튀어나오는데요. 이 단어들이 전부 다 일맥상통하는 게 있네요.
행복이죠, 행복. <laughs> 예, 행복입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사진을 찍으실 적에도 한 카트를 찍기 위해서 일주일도 걸릴 때가 있고 한 달이 걸릴 때도 있겠고 1년도 걸릴 때가 있겠고요.
1년도 걸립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여행을 나가시게 되고 자전거를 타셔도 가정에서 떠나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사모님, 와이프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적극 추천합니다.
적극 같이 다니시지는 않으십니까?
자전거는 저 혼자 합니다. 저희 집이 목동인데 팔당까지는 같이 전철 타고 가서 오는 거는 같이 타고 오고, 와이프도 이제 자전거를 한 대를 사줬거든요. 그래서 같이 라이딩도 하고.
그럼 앞으로는 어떤 작품을 하실 겁니까?
소나무 2탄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1편에서는 아주 과감하게 근접해서 찍었던 소나무 작품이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좀 멀리서 소나무와 인간이 같이 어떻게 더불어 살아왔는지, 아니면 소나무가 나한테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오는 건지, 그런 걸 좀 한번 심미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고맙습니다.
네, 기대하십시오. <laughs>
일과 취미생활 그 모두를 잘 해내기 위해서는 어떤 대상에 대한 몰입이 필요하다고 한다. 취미생활에 몰입하다 보면 본업에 더욱 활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고원재 사장의 조언이다.